네, 안녕하세요. 베트남에서 바이크 타고 있는 어, 구영티비입니다. 오늘은 도선 앞바다를 왔습니다. 네, 하이퐁 지역에 계속 비가 와서 한번 일찍 오려고 했었는데 좀 늦게 왔습니다. 어, 아침에도 좀 비가 올까 말까 해서 좀 늦게 출발했더니 아침에 일출을 정확하게 보지 못했고요. 여기 앞에 공원이 조성돼가 있는데 한 이게 규모는 한 사천팔백 제곱미터 규모고요. 아침에 이렇게 나오시면 어르신들 어, 여기 광장에 나와가지고 운동하시고 체조하시고 저렇게 뭐 등 두들겨 주시고 뭐 여러 가지, 예, 산책하시면서 해안 도로 쪽으로, 어, 이 산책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. 어, 바닷가 치고 이렇게 그 나무 그늘이 조성돼가 있으니까, 음, 되게 좋고요. 아침에 또 이렇게 자전거 타시는 분들, 동호회 분들, 그 의외로 생각보다 이게 아침 자전거 타시는 분이 되게 많더라고요. 여기 이제 뒤쪽 편에 있는 공원인데요. 이렇게 이게 뭐 그리스 뭐 그런 것처럼 이렇게 조형물도 많이 만들어놨고 분위기 있게 만들어놨습니다. 어, 시원하게 강바람 불어주니까 되게 좋고요. 어, 일출 사진을 찍었는데, 이게 하이퍼랩스로 찍었는데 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조금 크게 뭐 멋진 배경은 아닙니다. 그냥 참고하시고요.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뭐 공원에 뭐 어쨌든 사람들이 아침 일찍부터 나오셔가지고 뭐 여기가 그 앞쪽에 공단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좀 있으면 이제 출근하시는 분들 막 이제 공단 쪽으로 막 출근하시고, 뭐 여기 바닷가 쪽이 해산물이 되게 좀 유명하죠. 그래서 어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일부 뭐 한국말로 생선회 이렇게 적혀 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도선 앞바다고요. 바다 풍경을 조금씩 찍고 있는데 뭐 아침 일찍이라서 뭐 사람들이 있는 건 아니고 여기에서 수상 스포츠, 레저 뭐 여러 가지 좀 할 수 있더라고요. 이게 뭐 나름대로 구역을 뭐 일 구역, 이 구역, 삼 구역 이렇게 뭐 나눠놨는데 뭐 저녁에 오셔가지고 보통 보면 뭐 강가 쪽에서 뭐 커피 한 잔 마시고 강바람, 어, 쐬시면서 그렇게 하시고, 중간에 어부들 잠깐 나갔다 다시 잠깐 정박해 있는 배들이고요. 군데군데 그 이렇게 바닷가에 뭐 공원을 나름대로 조성을 시켜놔가지고 뭐 그냥 그렇습니다. 여기 시원한 바람 쐬고 여기는 확실히 바다 내음이 확, 확 올라오더라고요.
여기는 그 테마파크 안쪽에 있는 건데 여기도 미니, 어, 바다를 조성시켜 놔 가지고 좀 특이하게 어우, 돼 있더라고요. 여기 안쪽은 나중에 추가로 한번 다시 공유시켜 드리겠습니다. 부두항인데요. 여기가 여기 건너편에 있는 섬이 도선에서 제일 가까운, 어, 첫 번째 섬입니다. 음, 바로 앞에 있는데 좀 가기는 힘들고요. 어, 어쨌든 여기 도선 해변이 유명한 거는 저녁에 여기 낮 시간보다는 저녁 시간이 아마 여기가 피크 타임입니다. 저녁에 어, 앞쪽에 있는 그 공단에서 근무하시고 마치시는 분, 여기 생활하시는 분, 뭐 여행 오신 관광객분들이, 어, 저녁에 막 그 여기 식당이라든지, 어, 뭐 식당에 바닷가다 보니까 해산물이 유명해서 해산물이 되게 뭐 저렴하기 때문에 뭐 철 되면은 뭐 오징어 같은 경우는 엄청 많이 잡힐 경우에는 엄청 싸게 팔아가지고, 어, 어, 아침이라서 되게 날씨가 너무 쌀쌀합니다. 그래서 아침에는 조금 옷을 좀 두, 두툼한 걸 잠, 점퍼를 하나 입으시고, 어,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강바람이 생각보다 조금 찹니다. 그래서, 어, 지금 뭐 가을로 넘어가는지 약간, 어, 날씨 자체가 조금 잘 때도 조금 약간 선선할 정도로 에어컨 안 틀고 잘 정도로 해서 뭐 날씨는 이 정도인 것 같고요. 저는 여기 도선 해안도로 한번 쭉 달리고, 어, 여기 경치 한번 구경하시죠. 네, 오늘은, 어, 여기까지 하고, 어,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